잠언 13장 의인과 악인이 받게 될 보응. 13장에서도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의 내면적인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결과로 나타나는 물질적인 복과 관련하여 설명하므로 의인의 길에 대한 선택을 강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13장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들은 훈계와 언어생활, 게으름, 재물, 소원을 이룸과 지혜 등입니다. 어쩌면 이 주제들은 서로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 근본에는 동일한 선과 악의 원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단점을 지적하는 충고를 하는 사람은 미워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부모님이나 어른들의 교훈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그 속에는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의 가르침에 귀를 열고 말씀대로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비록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매우 힘들지만 삶의 바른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13장 본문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사람은 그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그 입술의 열매로 좋은 것을 맛보지만 죄 짓는 사람의 영혼은 폭력을 맛보게 될 것이다. 말을 조심하는 사람은 생명을 지키지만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망하게 된다. 게으름뱅이의 영혼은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어도 얻는 것이 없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영혼은 원하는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의인은 거짓말을 싫어하지만 악인은 염치도 없으며 망신스런 일을 할 뿐이다. 의는 정직한 길을 가는 사람을 지키지만 악은 죄인을 거꾸러뜨린다. 부자인 척해도 빈털터리가 있고 가난한 척해도 큰 재물을 가진 사람이 있다. 재물로 자기 목숨을 살릴 수도 있지만 가난하면 책망 듣는 일은 없다. 의인의 빛은 밖에 비추지만 악인의 등불은 금세 꺼진다. 교만하면 다툼만 일으킬 뿐이지만 충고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지혜가 있다. 부정하게 얻은 돈은 점점 없어지지만 수고해 모은 것은 더 늘어난다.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아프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생명나무가 된다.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은 망하지만 계명을 존중하는 사람은 상을 받는다.
지혜로운 사람의 가르침은 생명의 샘이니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게 한다. 선한 통찰력은 은총을 베풀지만 죄인들의 길은 험난하다. 현명한 사람은 모두 잘 알고 행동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훤히 드러내 보인다. 못된 전령은 사람을 고난에 빠지게 하지만 믿음직한 사신은 이를 바로잡는다. 훈계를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가난과 수치가 닥치지만 꾸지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존경받는다. 소원이 이루어지면 자기 영혼에게 즐거운 일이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악에서 돌이키기를 싫어한다. 지혜로운 사람들과 행동하는 사람은 더욱 지혜로워지지만 어리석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사람은 망하게 된다. 죄인에게는 재앙이 따르지만 의인에게는 좋은 보상이 따른다. 선한 사람은 그 후손들을 위해 유산을 남기지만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해 쌓는 것이다. 가난한 사람의 밭에 먹을 것이 많아도 공의가 사라지면 그것은 사라지고 만다. 회초리를 아끼는 것은 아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아들을 사랑하는 사람은 제때에 징계한다. 의인은 먹고 난 후 배부르지만 악인의 뱃속은 항상 주린다.